그 일단 그 내가 모의고사 문제를 풀 때 있잖아. 그런 거 할 때 언제나 제일 중요한 건 대입이거든. 그 왜냐면 어떤 그 그 모의고사에서 추구하는 건 뭐냐면 내가 어떤 식의 공식을 알고 있는 걸 여기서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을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아주 새로운 물체를 봤을 때 이 새로운 물체를 네가 다각도로 해석해가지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물어본단 말이야. 추론 능력 그런 것들을 물어보지. 그 이런 것들도 아예 안 본 형태니까 이거를 해석하려면 대입을 해볼 수밖에 없어. 문제 조건이 삼십 이하 자연수잖아. 그러면 얘는 일을 대입해봐. 일단 이엑스 빼기 일 되고 정, 어, 정의 보고 있지? 이엑스 플러스 일 되는 거고. 그러면 n에 일을 대입했잖아. 그러면 이거는 제곱되겠지. 그럼 그래프를 그려봐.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이분의 일 되잖아. 그럼 그래프가 튕겨나갔다가 뚫고 나오겠지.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에서 극소값을 갖는 거네. 다 n이 이일 때 대입해봐. 이엑스 빼기 일에 삼승, 삼승 되는 거고 이엑스 플러스 일 되잖아. 그려봐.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이분의 일이면 뚫고 나가잖아. 극소값 안 갖겠네. 또 대입해. 삼을 대입해봐. 삼을 대입하면 이엑스 빼기 일에 사승 될 거고 이엑스 플러스 일 되는 거잖아. 그럼 또 그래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인데 짝수승이니까 튕겨나가고 그럼 또 극소값 가는 거네. 그러니까 여기 있는 n들 중에서 n이 홀수 있을 때만 실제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는 거니까 극소값을 갖겠네. 그러면 삼십 이하 자연수 중에서 홀수들을 전부 다 더해주면 정답이 되겠지. 됐니? 시도를 해보는 거야. 시도를 해보면 돼. 어. 이런 문제가 진짜 많아, 모의고사 때. 어.